가이드 소녀와 원융무애. 원효와 나누는 깨달음의 대화. 제13화 시간의 벽에서 울리는 법문. 양남 주상절리에서 만난 지질과 진리. 경주의 동남쪽 해안 양남면의 바닷길을 따라 들어서면 눈앞에 펼쳐지는 기묘한 바위 무리가 있다. 마치 부채를 편 것처럼 곡선으로 휘어진 절리들이 동해의 파도 위로 묵묵히 서 있었다. 지은은 이곳을 올 때마다 경외감을 느꼈다. 2천만 년이라는 시간의 무게 앞에서 인간의 모든 고민이 얼마나 작게 느껴지는지를. 그날 박지은은 미국에서 온 15명의 지질학자들을 이끌고 양남 주상절리로 향하고 있었다. 이들은 하버드, MIT, 스탠포드 등 명문 대학에서 온 연구진으로 유네스코가 인증한 이 특별한 지형을 연구하고자 한반도의 끝자락에 모인 이들이었다. 방문하는 김에 경주의 유적지를 둘러본 후 마지막으로 찾은 곳이 주상절리였다. 지은은 처음에 학자들을 만났을 때 약간의 긴장을 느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학자들 앞에서 과연 자신이 무엇을 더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 때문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원효와의 만남을 통해 배운 것은 지식의 양이 아니라 깊이가 중요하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진정한 가르침은 정보의 전달이 아니라 마음의 울림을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보라색의 정장을 입고 지은은 주상절리 앞에 선 그들에게 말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절리는 약 2천만 년 전 마그마가 식으며 만들어진 것입니다. 당시 이 지역은 활화산 활동이 잦았고 지각의 균열이 마그마를 수직으로 밀어올렸죠. 식는 속도와 방향에 따라 이렇게 부채꼴로 휘어진 주상절리가 만들어졌습니다. 한 교수가 감탄하며 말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대칭적이면서도 완전히 유기적입니다. 이런 형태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드문 경우죠. 네, 맞아요. 지은이 답했다. 이 절리의 아름다움은 의도된 설계가 아니라 자연의 흐름에서 우연처럼 필연적으로 태어난 구조입니다. 마치 우주의 질서가 혼돈 속에서 스스로 피어나는 것처럼요. 그녀의 목소리는 바닷바람에 실려 파도처럼 일렁였다. 학자들은 각자의 전문 장비를 사용해 절리의 구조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암석의 성분, 결정 구조, 형성 연대. 과학적 데이터들이 하나씩 수집되었다. 잠시 뒤 지은은 부드럽게 화제를 돌렸다. 여러분, 혹시 한국의 고승 원효 스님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질학자들은 고개를 갸웃거렸다. 갑작스러운 화제 전환이 의외였다. 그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그는 불교 철학자였나요? 지질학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 건가요? 지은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니다. 7세기 신라시대의 철학자이자 수행자였죠. 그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일심 사상을 중심으로 불교의 사상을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의 사상과 이 주상절리에는 깊은 연관이 있어요. 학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다. 과학과 철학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궁금해하는 눈빛들이었다. 지은은 주상절리를 향해 천천히 손을 뻗었다. 이 주상절리를 보세요. 바위의 겉모습은 수천 겹으로 갈라져 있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의 마그마, 하나의 원천이 있었어요. 마그마가 식으면서 다양한 형태로 분화되었지만 본질적으로는 모두 같은 물질에서 나온 것이죠. 한 박사가 흥미롭게 말했다. 그러니까 물질적 통일성을 철학적 은유로 사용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원효 스님은 바로 그 원천을 일심이라 불렀습니다. 세상은 서로 갈라지고 충돌하며 모양이 달라지지만 그 본성은 모두 하나에서 비롯된다는 사유죠. 마치 이 절리들이 모두 같은 마그마에서 나왔지만 각기 다른 형태를 가진 것처럼요. 지질학자들 사이에 조용한 침묵이 흘렀다. 이들은 평생 물질 세계의 법칙을 연구해왔지만 그것을 이렇게 철학적으로 해석해 본 적은 없었다. MIT에서 온 젊은 교수가 속삭이듯 말했다. 그렇다면 그는 세상을 지질학적 과정처럼 보았군요. 모든 현상이 하나의 근본 원리에서 파생된다는. 그렇습니다. 지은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다. 그는 인간의 감정과 세계의 현상이 모두 시간의 작용, 조건과 인연에 따라 형성된 것이라 보았습니다. 마치 이 절리가 온도, 압력, 시간의 조건에 따라 현재의 모습을 갖게 된 것처럼요. 그녀는 잠시 멈춘 뒤 더 깊은 통찰을 나누었다. 그리고 원효 스님의 가장 혁신적인 사상 중 하나는 화쟁이었어요. 서로 다른 불교 종파들의 갈등을 조화시키려 한 사상이죠. 그는 겉으로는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는 여러 교리들도 근본에서는 하나라고 보았어요. 하버드에서 온 여성 교수가 감탄하며 말했다. 그것은 현대 지질학의 판구조론과 유사한 사고방식이네요. 겉으로는 분리된 것처럼 보이는 대륙들도 깊은 곳에서는 하나의 맨틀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바로 그겁니다. 지은이 기뻐하며 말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절리 또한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파도가 매일 그것을 깎고 태풍이 때로 허물며 시간이 이 형상을 조금씩 바꿔가고 있다는 것. 그녀는 바다를 가리키며 계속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파도가 절리를 침식하고 있어요. 천천히 하지만 끊임없이. 2천만 년 후에는 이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원효는 바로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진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늘 변화 속에서 자신을 드러낸다.
그래서 그는 절 안에 머물지 않고 세상으로 나갔어요. 불변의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있는 진리를 체험하려 했던 거죠. 스탠포드에서 온 박사가 깊이 있게 물었다. 그렇다면 그에게 진리란 무엇이었나요? 과학에서 말하는 객관적 법칙과는 다른 개념인가요? 지은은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다. 원효에게 진리는 살아있는 것이었어요. 책 속의 지식이 아니라 삶 속의 체험이죠. 그는 해골 속 물 이야기를 통해 이것을 설명했어요. 같은 물이라도 마음의 상태에 따라 감로수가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그것은 관찰자 효과와 비슷하네요. 젊은 물리학자가 끼어들었다. 양자역학에서 관찰자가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맞아요. 하지만 원효는 그것을 1400년 전에 이미 통찰했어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말했죠. 그렇다면 수행의 자리는 산속 절이 아니라 길 위여야 한다. 흘러가는 사람들 속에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진리를 찾아야 한다고요. 지은의 말에 모든 학자들이 바다를 바라보았다. 마치 바위에 새겨진 수직의 선들이 수많은 깨달음의 문처럼 보였다. 과학과 철학, 동양과 서양, 고대와 현대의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이었다. 하버드의 지질학과 교수는 조용히 말했다. 이것은 단순한 지질학적 형성이 아니라 돌로 쓰여진 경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데이터로만 보았던 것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차원에서 읽어내고 계시는군요. 지은의 눈빛이 부드럽게 흔들렸다. 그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곳은 돌의 경전이죠. 자연이 2천만 년에 걸쳐 써내려간 거대한 책이에요. MIT 교수가 흥미롭게 물었다. 그렇다면 우리 과학자들도 일종의 경전 해독자인 셈이네요. 그렇죠. 다만 원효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을 말했어요. 읽는 자와 읽히는 것 사이에 경계가 없다고요. 우리가 자연을 관찰할 때 자연도 우리를 관찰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 말에 한 박사가 깊이 감동하며 말했다. 그것은 생태학의 최신 이론과도 일치합니다. 인간과 자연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내 스승님은 이것을 연기라고 불렀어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상이죠. 이 바위도 바다도 우리도 모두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 안에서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은은 마지막으로 깊은 성찰을 나누었다. 돌은 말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침묵은 형태로 말하게 됩니다.
2천만 년의 침묵이 이런 아름다운 구조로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리고 우리는 그 형태를 통해 자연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죠. 스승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는 침묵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그들이 미처 말하지 못한 고통과 갈망을 형태로 표현하여 위로해 주었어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소통이죠. 바람이 지나갔다. 주상절리의 틈새로 파도가 밀려들었다. 그 소리는 마치 2천만 년 전 마그마가 끓어오르던 소리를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았다. 스탠포드 교수가 감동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오늘 지질학뿐만 아니라 철학까지 배웠습니다. 아니, 그것들이 원래 하나였다는 것을 배웠어요. 젊은 여성 박사가 덧붙였다. 제가 박사 논문을 쓸 때 이런 관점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과학과 인문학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런 사고방식. 지은은 겸손하게 답했다. 저는 그저 원효 스승님의 가르침을 현재의 언어로 번역한 것뿐이에요. 진정한 지혜는 시대를 넘어 통하는 것 같아요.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면서 주상절리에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 그림자들이 만드는 패턴도 하나의 예술작품 같았다. 그날 미국에서 온 학자들은 지은의 해설을 보고서의 부연 설명이 아닌 지적 울림 intellectual resonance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로 기록했다. 그들에게는 이런 경험이 처음이었다. 하버드 교수가 마지막에 지은에게 말했다. 당신은 단순한 가이드가 아니라 진정한 교육자입니다. 우리가 미국으로 돌아가서도 오늘의 경험을 계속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한 명이 자신의 노트에 작게 적었다. 박지은, 그녀는 단순한 해설가가 아니라 돌과 침묵의 번역자였다. 그리고 고대 지혜와 현대 과학의 통역사였다. 그날 밤 지은은 불국사에서 원효를 만났다. 오늘의 경험을 모두 이야기했다. 스승님, 오늘 저는 지질학자들에게 스승님의 가르침을 전했어요. 그들이 깊이 감동했어요. 원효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렇지, 진리는 원래 하나야. 과학이든 철학이든 종교든 모두 같은 하나의 진실을 다른 언어로 표현하는 것일 뿐이지. 너는 오늘 그것을 보여준 거야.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가르침을 나누면 될까요? 그럼. 진리는 가두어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이거든. 내가 받은 것을 자유롭게 나누어라. 그러면 그것은 더 큰 진리가 되어 세상으로 퍼져나갈 거야. 그날 밤 지은은 깊은 만족감 속에서 잠들었다. 자신이 단순한 정보 전달자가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